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에 비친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맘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에 비친 오직 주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갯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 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꽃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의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 일월 이일 둘째 날 아침입니다. 그리고 한 주간을 살아온, 아, 감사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 어제도 우리가 새해 인사를 했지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많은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뒤로 보이는 이 예배당을 우리 성도들이 속히 찾아와서 가득 채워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꼭 올 수 있기를, 빨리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고 소원하는 일들이 꼭 성취되는 그런 응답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여기 십 장 말씀을 보시면 에스겔 선지자가 아, 계속해서 환상을 보는 장면인데, 특별히 오늘 이 십 장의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가 처음 일 장에서 그발강가에서 환상을 보았던 그 그룹들의 모습이 있지요. 그 모습을 다시 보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십 장에 에스겔이 계속해서 보는 환상의 핵심되는 내용은 뭐냐면 바로 남유다 왕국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어, 오늘 여기 십 장 어떻게 끊을 수가 없는 어려운 부분이어서 일 절부터 끝절 이십이 절까지 다 읽었는데요. 여기 십 장에는 에스겔 선지자가 두 가지의 환상을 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숯불 재앙이 임하는 환상을 보는 내용이에요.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을 입은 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렇게 말씀했죠. 하나님께서 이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하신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숯불을 손에 가득 움켜가지고 가서 성읍에 흩으라. 여러분, 성읍에다가 숯불을 흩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심판이죠. 대재앙을 예고하는 겁니다. 이 예언을 듣고 칠 절 말씀에 보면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심판이 임박했어요. 임박한 심판이 실행에 옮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나가서 속히 흩을 것을 환상 가운데 보는 거예요.
즉 예루살렘이 불타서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이지요. 어, 오래전에 제가 예레미야를 이 새벽 묵상 시간에 강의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특별히 예루살렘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선민, 즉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이 어떻든 자기네들이 어떤 행위를 하든 자기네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런 그릇된 확신 속에 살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행동, 심지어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우상 숭배라는 가증한 일을 하면서도 자기네들이 심판받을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선민이기 때문에 보호받을 것이라, 이런 착각 속에 살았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청북교회 다닌다. 내가 아무개 유명한 교회에 등록된 교인이다. 그러면 그것이 구원의 보증이 됩니까? 아무개 교회에 내가 교인으로 등록해 놓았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구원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문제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내느냐, 내 심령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가 구원의 조건이지, 내가 그냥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다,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라는 것을 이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보는 환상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성전을 떠난다는 환상이에요. 그래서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하나님의 영화로운 광채로 원래는 성전이 이렇게 가득 차 있었어요. 어제 보셨던 말씀 중에 구 장 삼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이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문지방부터 성전 안에 가득해 있었어요.
여러분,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찰 때는 언제냐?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실 때 가득 찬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지 않고 그 성전을 떠나셔야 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화려하게 온갖 치장을 다해서 고가의 물건을 가지고 성전을 꾸민다고 해도요, 그것은 하나도 아름답지 않아요. 여호와의 영광이 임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 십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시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 밖으로 나가면 이 성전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한 건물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 영광이 없는 성전은 쓸모가 없어요. 제가 오래전에 미국의 도박의 도시로 유명한 라스베가스를 가족여행으로 갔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제가 백만 불의 야경으로 유명한 홍콩에 살 때였는데, 그런데 홍콩의 야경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라스베가스의 야경은 정말 화려했습니다. 도시 안에 있는 모든 빌딩과 호텔들이 정말 불야성을 이룰 만큼 조명을 비추었고요. 곳곳에서 분수쇼가 있었고, 그리고 빛의 향연들이 온 도시를 덮을 만큼 정말 아름다웠던 도시였습니다. 야경을 보면서 아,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가 있구나. 사막 한가운데 어떻게 이런 도시를 세울 수 있었을까? 정말 감탄하면서 그 도시를 구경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그 도심을 산책하면서 지난 밤에 느꼈던 감동이 다 사라졌어요. 아침 시간에 불이 꺼진 그 라스베가스는 밤에 너무 화려해서 그랬었는지 새벽 시간부터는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정말 볼품이 없어 보였습니다. 화려함이 다 사라진 곳이 얼마나 초라해 보이는지를 그 도시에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임재해 있을 때 성전은 성전으로서의 기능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화려해도 하나님이 없으면 초라한 성전이에요. 그러나 광야에 천막으로 세운 그런 볼품없는 것 같은 움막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면 여러분, 그곳은 화려한 성전이 되는 거예요. 영광이 가득한 성전이 되는 거예요. 헬라어 중에 페르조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면이라는 뜻도 있고요. 아니면 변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 나의 신앙을 혹여라도 그렇게 가면으로 가리고 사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예배당을 또는 성전을 가면으로 가리워 놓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지 않은 그 모습 참 볼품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성전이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우는 한 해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그곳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터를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성전 같은 일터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모여와 예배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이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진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금년 한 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년 새해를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겹게 시작하는 한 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실 복과 은혜, 자비, 긍휼을 기대하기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힘내서 새해를 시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성도가 살아가는 가정, 일터, 그리고 이 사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청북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곳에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여 지역과 사회와 시대 속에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연말과 새로 시작되는 연초를 지켜주신 은혜 감사하고, 우리 성도들 건강하게 안전하게 보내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성전에 와서 함께 예배하지는 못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이 있는 그곳이 비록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일지라도 그곳이 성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우리 성도들 삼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이 성경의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위축된 한국교회가 빨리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우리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지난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바로 이 질병이 빨리 끝나고 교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금년 새해 한 해 동안 우리가 꼭 이루기를 원하는 계획들이 있고 꿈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그 이루고 싶은 계획과 꿈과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세 번째는 내일 주일인데요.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예배하는 바로 그 자리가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